자, 사람들은 뭐라는 경향이 있는가 한번 읽어볼게요. 자, whether it's a possession or even a person. 그것이 소유물이든 아니면 사람이든 심지어 사람이든 간에. 자, on the whole, this adaptive behavior is biologically useful for objects, events, and situations because it is usually the novel, unexpected thing in life that require the most attention. 자, 전체를 봤을 때, 전체적으로 좀 보면은 이러한 적응적인 행동은, adaptive 적응적인 거 알지? 응. 적응적인 행동은 생물학적으로 굉장히 유용하더라 이 말이야. 뭐에 유용한데? 어떤 사물이나 사건이나 어떤 상황에 굉장히 유용하대요. Because 왜냐하면 it is usually the 왜냐하면 그거는 아니고요. 여기 자 주어 강조 부분입니다. Things가 주어예요. 전체 문장에. 자, 그래서 가장 많은 관심을 요구하는 것은 되게 가장 혁신적이고 그리고 그러니까 기발하고 뭔가 예측할 수 없는 그러한 것들이기 때문인 거지. 인생에 있어서 말이야. 그래서 삶에서 다시 한번 가장 큰 관심을 요구하는 거는 삶에서 기발하고 예측할 수 없는 것들이다 이 말이야. 됐지? 그래서 the brain naturally adapts to repeated experiences. 자, 뇌라는 건 있잖아. 반복된 경험에는 자연스럽게 적응을 합니다. 자, 그래서 if I were to show you a series of repeated images and measure your brain responses, the activity would diminish with the repetition. 뚫어. 자, 그 다음. If절에 were to나 should가 있어요. 무슨 뜻이에요?
한다면.
아, 저 자식이 지금.
아니에요.
뭐가 아니에요.
If I meet you는 네가 어디 사냐?
네?
내가 너를 본다면 I will be happy. 나 행복할 거야. 나 여기서 너는 어디 살아?
멀리.
그냥 이 동네 살아. 그럴 수도 있고 그냥 단순 조건이야. 이 동네 멀리 살 수도 있는데 보기 쉬워. 그냥 볼 수 있어. 그치? 쉽게 말해서 너 혁신 살지. 어, 혁신 사는 애야, 쟤는. 너 보면 행복할 거야. 자, 두 번째. If I met you, I would be happy. 쟤는 어디 살아? 쟤는 미국 사는 애야. 쉽게 말해서. 아, 너 보면 되게 행복할 건데. 아, 근데 못 보잖아. 현실 실현 가능성이 떨어질 때 쓰는 게 가정법 과거야. 위에 건 단순 조건이야. 자, if I had met you, I would have been happy. 뭐야 이거?
못 만나요. 만났어요.
과거에 대한 얘기야. 그때 내가 너를 봤다면 정말 행복했을 텐데. 그치? 이런 걸 우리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해요. 아, 1년 전 그때 내가 너 만났으면 진짜 정말 행복했을 텐데. 과거 얘기할 때 쓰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못 봤을 때 쓰는 거. 그치? 그 다음에 if I were to meet you, I would be happy. 이거는 언제 쓰여요? 네가 죽었을 때 쓰는 거라고, 이 새끼야. 어?
네?
네가 하늘나라에 있을 때 쓰는 거라고, 거의.
왜 저 죽여야 해요?
네. 자, 여기요. 야, 실현 가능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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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고 있습니다. were to나 if절에 were to나 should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진 네가 갔을 때 쓰는 거라고.
네. 쓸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있잖아. 여기 were to 다음에 동사원형 왔죠? 자, 그래서 이거 가정법 과거예요. 매우 떨어질 때 쓰는 거예요. 매우 매우 떨어질 이 정도로 떨어져. 자, 그래서 여기요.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인 것도 좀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diminish는 핵심어야 뚫으세요. Reduce, decrease 다 돼요. Increase만 안 돼요. 이런 거는. 자, 그래서 봅시다. 내가 혹시라도 너에게, 그래서 혹시라도가 보는 거라고. 혹시라도 너에게 일련의 반복된 이미지를 좀 보여준 다음 너의 뇌의 반응을 측정을 한다면 그의 활동은 반복함에 따라 떨어질 것이다. 뇌는 별로 반응이 안 할 거야. 됐어? 몇 가지만 봐도 사람들이 익숙한 거에 뭐를 관심을 좀 덜 써요. 그치? 자, 다음 갑니다. Your brain would respond again only when something new was presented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너의 뇌라는 건 있잖아. 새로운 무언가 제시가 됐을 때에만 오직 반응을 한다라는 말이지. 자, 그래서 scientists have shown that the biggest responses always come with the least expected event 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과학자들은 뭐를 보여줘 왔냐면 최고의 반응은 최소, 그러니까 가장 덜 기대됐던 사건과 함께 항상 온다 라고 말을 했다. 됐습니까? Most 오면 땡인 걸 알아야 돼. 아니다. 저기 저렇게 나오기가 쉬운 곳이야. 그래서 simple sentence such as he picked up the hammer and nail gives a tiny response. 자, 그래서 그는 망치를 들어서 네일이라고 하면 여기는 망치를 내려 찢다는 소리거든. 그래서 망치를 들어서 찧었다 같은 문장은, 이런 단순한 문장은 거의 그러니까 작은 반응을 자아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몇 단어만 한번 바꿔볼까요? 그는 망치를 들어서 and ate it, 먹었다. 그지? 망치를 들어서 먹었다. 이걸 바꾼 거야. 그러면 너도 방금까지 망치를 들어 찧었다 할 때는 표정 변화 없다. 갑자기 네? 그랬잖아. 그치? 자, 그러면 너는 훨씬 더 큰 반응을 보게 될 것이다. 이런. 이런 것도 재밌겠네요.
<laughs> 아니야! <laughs> 친구야, responsible.
저요. 끝.
네, 됐어요. 끝. 아, 나 좀 쉽시다. 좀 쉬자, 얘들아.